자, 성경에 보면은 오늘 말씀처럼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들의 꽃처럼 피었다가, 예, 그 한 여름철에 이렇게 풀을 베어다가 이렇게 농부들이 이제 뭐 잡초나 이런 것들 제거할 때 풀을 베어다가 이렇게 옆에 쌓아놓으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한 20, 30분도 안 지나면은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는 그게 그냥 금방 말라요. 금방 말라서 수분이 없어지니까 그 풀이 그냥 한순간에 어떻게 보면 그냥 진짜 보잘것이 없어요. 예. 오늘 우리의 삶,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 보실 때는 딱 그거 같은 거예요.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다음에 들의 꽃처럼 피었다가 바람이 불면 사라지니 그 있던 곳을 더 이상 알 수 없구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신의 삶이 굉장히 짧고 아무리 뭐 몇십 년, 70년, 80년, 90년이라도 돌이켜보면은 정말 한순간인 거예요. 한순간. 그래서 옛날 어른분들이 그러잖아요. 그냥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수십 년이 흘러서 나이를 먹고 늙고 또 멀지 않아 곧 죽음이 닥쳐오겠구나. 그러니까 누구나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절대 사람은 자기 힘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고 하나님께서 창조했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참 이 풀과 같고 들의 꽃처럼 그저 잠깐, 그저 잠깐 있다가 돌이켜보면은 여기 보니까 그 있던 것을 더 이상 알 수 없구나. 알 수 없구나. 근데 사람들은 그렇죠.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영원할 것 같고 특히 젊으면은 마냥 마냥 젊을 것 같죠. 마냥 뭐 팔팔해서 마냥 이 젊음을 유지할 것 같지만 그것도 금방이에요. 금방 20대 금방 가고 30대 금방 가고 40대 금방 가고 50대 금방 가요. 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느낌상. 네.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이 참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풀과 하나님 보실 때, 그러니까 사람이 볼 때는 뭐 굉장히 오래 시간이 지날 것 같고 그 영화와 그 영광과 화려함과 아름다움이 오래 할 것 같잖아요. 근데 하나님 볼 때는 정말 그냥 짧은 한순간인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원히 존재하시잖아요. 영원히 존재하신 하나님이 보실 때 이 땅에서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게 성경 말씀처럼 간견하면 70여 80, 딱 그게 그 한계예요. 그게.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 사람 볼 때 그 짧은 삶을 그냥 자기를 위해 살고 하나님 믿지 않고 막 이 세상에 대단한 무언가를 업적을 이룰 것 같처럼 막 정신없이 살지 않습니까? 그게 어리석은 거라. 그게 미련한. 오늘 이런 말씀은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정말 올바른 인생관이 무언지를 알려줘요. 그래서 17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인애는 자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주님의 의는 자손들의 자손들에게 미치니 봐요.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이 참 복된 인생을 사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 근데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주님의 의는 자손들의 자손들에게 미치니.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손들에게, 내 자식들에게도 계속 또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가장 인생의 본분이요, 본분. 여기에서 벗어난 인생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물론 저도 젊을 때는 몰랐는데 점점 나이가 들면 드니까 아, 정말 그냥 삶이 짧구나, 금방이구나, 그냥 한순간에 지나가는구나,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한참 이 젊은 세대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하냐. 아유, 저들이 지금 그런 거를 모르거든요. 그들은 몰라요. 지나봐야 알아요. 참 신기한 게 누가 말했죠? 젊은 사람들은 젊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근데 지나면 알아요. 나중에 나이 들면. 그러니까 그 세대 그 나이 때는 이게 막 마냥 오래 갈 것 같고 영원히 갈 것 같지만 어느 지나보면은 그게 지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모두가 다 어때요? 우리 인생의 풀과 같고 들의 꽃처럼, 풀이나 들의 꽃은 진짜 말 그대로 잠깐 있다가 사라져요. 근데 사람은 어때요? 이 땅에 있다가 누구 앞에 갑니까? 창조주 앞에 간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라고. 그 창조주 하나님 앞에 딱 갔을 때 그분을 어떻게 뵈겠습니까? 어떻게 뵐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인생을 그냥 평생 살다가 그 창조주 하나님을 딱 맞닥뜨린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마 산에서 등산 가다가 호랑이나 사자 만난 기분이 아닐까 싶어요. 솔직한 얘기로. 그럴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뵙고 싶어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뵙기를 소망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불신자들은 그게 아니에요. 불신자들은 그래서 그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불신자들의 삶은 살얼음판이에요. 그 살얼음판을 살면서 언제 그 살얼음이 확 밑에 땅에 꺼지면 어떻게? 그냥 푹 빠지는 거예요. 봐요. 이번에 그 모텔 큰 거기서 갑자기 화재가 나갖고 많은 사람들이 또 다치고 막 죽었잖아. 그러니까 한치 앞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이. 한치 앞을 모르는 한치 앞. 이러한 우리 인생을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살겠습니까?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를 믿고 아예 또 그런 생각도 없는 사람도 많죠. 그런 생각도. 아예 뭐 아무 뭘 의지하는 것, 아예 그런 생각 자체도 없는 사람도 많고, 또 하나님 아닌 허망한 걸 붙잡고 그 앞에 가가지고 또 자신의 그 앞에 빌고 절하고, 그게 다 헛된 짓이라. 우리가 하나님 경외하는 것은 영원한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그분 안에서 내가 하루하루 사는 거를 가장 귀하게 여기고 그걸 행복으로 여겨야 돼. 그게 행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행복이라. 근데 사람들이 자꾸 다른 행복을 찾으니까 그 행복은 애초에 없는 거고 있지도 않은 건데 그 있지도 않은 걸 자꾸 찾고 있으니 얼마나 그게 답답합니까? 응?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찾고 그분 안에서 우리가 사는 것, 이게 삶의 기쁨이요 보람이요 이게 만족이에요. 이거를 알지 못하고 이거를 여전히 아직도 얻지 못한 사람들이 오늘도 어때요? 이 풀과 같고 이 들의 꽃과 같은 그 자신의 삶이 조금 지나면 이제 시들어 빠져서 이제 말라 비틀어서 죽을 텐데 지금도 계속 그렇게 삶을 낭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거는 인생을 낭비하는 가장, 가장 참 처참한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내 주변에 하나님 믿지 않고 여전히 숨쉬고 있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이 말씀을 생각하라고요. 아유, 곧 있으면 이 풀처럼 들의 꽃처럼 곧 있으면 사라질 텐데 아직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는구나 하고 안타깝게 여겨야 돼요. 불쌍히 여겨야 된다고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항상 이렇게 교회 와서 일주일에 한 번 올 때마다 아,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안에 있구나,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구나, 오늘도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구나 하는 안심, 또 평안함, 그런 또 만족을 얻는 거예요. 세상에 아무리, 여러분, 이 세상에다 아무리 많은 시간과 정성과 온갖 열정을 다 쏟아봐요. 그렇게 해서 결국 무엇이 남겠습니까? 남는 거 없어요. 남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짜 남는 거 없어요. 근데도 사람들은 그 뻔한 결말인데도 그 한치 앞을 모르고 오늘도 막 그냥 정신없이 미친 듯이 살지 않습니까? 그래봐야 멀지 않아 이 풀과 같고 들의 꽃처럼 될 텐데, 어떻게 보면 하나님 없는 인생은 진짜 허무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아, 내가 주를 믿고 주님 안에 있다, 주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기쁨이요, 소망이요, 또 자랑이요, 능력이요, 또 위로가 돼요. 위로. 또 궁극적으로 우리가 영생의 일이지 않습니까? 영생의 일이잖아요. 제가 지난주 수요일이나 오늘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상한 가르침들, 특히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을 쏙 빼놓고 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니까 뭐 걱정할 거 두려워할 거 없다, 뭐 교회에 나가지 않아도 되고 뭐 이렇게 종교에 매이지 않아도 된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아주 교묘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런 말에 속아 넘어가 있다. 그거 다 거짓말. 그 마귀의 속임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안에 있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들은 다 멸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르침을 교묘하게 부정해. 예수님 얘기 안 하고 예수님 쏙 빼놓고 하나님은 절대적인 하나님 사랑하는 분이니까 우리 모두가 모든 걸 다 초월해서 어떤 특정 종교에 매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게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그런 가르침을 믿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그건 거짓말이에요. 성경엔 그런 거짓말을 항상 조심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고 그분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확신하고 우리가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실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풀과 같고 들의 꽃과 같은 인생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주를 바라보지 않고 사는 그런 대담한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그 가운데 건지신 주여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 주변에 하나님 믿지 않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